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팔십사 쪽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봉독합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아멘. 우리의 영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 깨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셔서 내가 듣겠나이다 하고 순종할 준비를 하는 것, 이게 깨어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준비를 하는 것, 이게 깨어 있는 것입니다.
영이 깨어있지 않으면 혼란스럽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당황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아니면 자아가 내 안에 가득해서 본능적으로 내 마음대로 하게 됩니다. 그냥 본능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판단을 하게 되고 벗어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믿음이 없으면 순종은 불가능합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 순종이 있고 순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건 당연하죠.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은 행하실 테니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그와 같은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요아스는요, 예후가 세운 그 왕조의 손자예요. 그는 엘리사가 병중에 있음을 알고 찾아가서는 눈물을 흘리면서 하는 말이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면서 안타까워했는데 어디서 들었던 이야기 아닙니까? 어디서 들었던 이 말이죠. 맞아요. 엘리사가 그의 스승인 엘리야가 승천할 때 했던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아스 왕이 똑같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엘리사가 엘리사를 많이 의지했다는 뭐 뜻이죠. 그런데 이제 엘리사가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때 엘리사 선지자는 요아스 왕에게 두 가지 독특한 주문을 합니다. 하나는 창문을 열고 활을 쏘라는 것이었고, 하나는 활과 화살을 들고 땅에 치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종종 이 성경에 보면 이런 행위적인 언약을 이렇게 보여주시고는 해요. 그걸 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무엇이 의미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데, 근데 손 활을 잡으면서 그걸로 쏘라고 했는데 그 엘리사가 그 왕의 손을 손 위에 얹고 동쪽 창을 열게 하고 그리고 쏘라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하는 말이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이렇게 언약이 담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화살들을 집으소서, 십팔 절이죠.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같은 행위는 당시에는 일반적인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선지자 엘리사의 이 같은 행위는 미신적인 행위로 보이기는 하지만 이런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미신적 행위이지만 하나님은 인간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또 그 시대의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엘리사는 요아스로 하여금 활을 잡게 했죠. 마치 연인처럼 그 손에 자신의 손을 포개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행동에는 그가 여호와의 영의 매개자로서 그의 능력이나 신적 축복의 축복을 왕에게 전달하는 의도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로 하여금 아람 군대가 위치한 동쪽 창문을 열고 활을 쏘도록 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와 연합된 왕의 손, 이 쏜 화살은 여호와의 승리를 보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람 군대를 이렇게 완전히 물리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엘리사는 요아스로 하여금 다시금 활을 잡게 하고 땅을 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몇 번을 쳤다고요? 세 번을 쳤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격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람 군대를 세 번만 물리치게 될 것이다. 아, 여러 번 쳤어요. 이게 뭡니까? 이랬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치는 거하고 도대체 땅에 활을 치는 횟수하고 승리하는 무슨 관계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죠. 그의 영이 엘리사의 영이 깨어있는 것처럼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마음도 바뀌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바뀌게 됩니다. 깨어있다는 것이죠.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고 어떻게 역사하는 방법을 모르고 굉장히 이게 당황하다가 시간을 낭비하기도 돼요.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근데 영이 깨어있으면 분명한 음성으로 듣게 되고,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적극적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쏘라고 해서 쏘았을 때는 그 엘리사의 손이 그에 의해 포개지면서 그의 영이, 그의 영성이, 그의 뜻의 그 열정이, 조국을 향한 엘리사의 열정이 왕에게로 전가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치라고 했을 때는 그저 엘리사에 대한 에티켓, 그러니까 시키니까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자신의 의지대로 세 번 친 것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엘리사가 생각했던 것은 여섯 번이라도 쳐야 됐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게 괴리가 생겼던 것이죠. 믿음의 생활은 예의를 갖추는 정도로는 안 됩니다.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내가 이렇게 했으면 됐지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들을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줄도 알고, 어, 보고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줄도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할 줄도 아는 삶이 믿음의 사람의 삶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구나. 그리고는 그 말씀 한 구절을 더 깊이 묵상해 보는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걸 확신할 수 있느냐? 그게 바로 영이 깨어있음입니다. 이건 내게 주신 말씀이다. 이런 삶의 방식이 계속되니까 이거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보증된 말씀이 너무 많아요, 성경에는. 그렇죠. 그리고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알고 더욱더 믿음은 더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사는, 아니 그 요아스는 이 엘리사의 죽음 앞에 울음을 터뜨리고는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영은 깨어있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저 주어진 환경에 대한 어려움, 아니 당신이 없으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는 이런 마음이에요. 엘리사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없고, 다윗의 고백처럼 어떤 사람들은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라는 고백도 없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수동적으로. 그럼 이 사람이 떠나버리면 그는 흔들려버리고 말죠. 우리는 우리 교회 후손들과 가족의 후손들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싶은 것이지 우리가 세운 전통을 보여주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시대는 바뀔 건데 우리 옛날의 그 모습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 역사했던 하나님이 너희에게도 역사할 것이라는 걸 계속 가르쳐줘야 되는 것입니다. 굳이 우리를 따라할 필요는 없고 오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깨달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전수해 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런 것에 있어서 깨어있고 자신감이 넘치게 되면 흔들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걱정할 거 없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걱정하지 마라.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이 계신다. 내가 있어서 걱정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나는 떠날 것이고 예수님은 이 자리에 남을 거다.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우리가 모이는 곳곳에서도 그거를 전수해 줘야 되는 것이죠. 한두 번의 승리가 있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영원한 게 아니죠. 결국 망해버려요. 하나님이 떠난 자리, 그 한두 번의 승리로, 그리고 자기 때에 그냥 평강을 누렸다고 해서 그 다음 때로 신앙이 계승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엘리사가 분노한 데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아람에 대한 요아스의 친화 정책 때문입니다. 이 요아스는 세속적이에요. 그래서 정세를 보고 어떻게 하면 좀 평안하게 같이 지낼 수 있을까? 뭐 보통 세상의 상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아스는 적당히 타협하는 선에서 이 아람과 이 관계를 맺고 싶었던 겁니다.
요아스 왕이 찾아갈 곳은 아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머물렀어야 됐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니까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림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그 통치 안에 거하는 사람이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사는 것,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소서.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그래서 내 인생의 이 왕좌가 있잖아요. 왕의 자리가. 그걸 내가 앉아 있느냐 아니면 다른 무엇이 앉아 있느냐. 하나님이 앉아 계셔야 됩니다. 그 무엇도 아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의 자리에 앉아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종이 되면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 나라가 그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는 매우 놀라면서 아리송한 이야기가 또 하나 있네요. 이십 절에 보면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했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엘리사의 능력이 죽은 후에도 발휘됐던 것인데, 아, 죽은 자를 살리면서 왜 엘리사는 그렇게 죽어 있습니까? 아니, 그런 능력이면 그냥 살지. 병으로 왜 죽습니까? 이게 우리식 방식이거든요. 너는 아직도 엘리사를 보고 있느냐? 엘리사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을 보고 있느냐? 늘 우리는 이래요. 늘 우리는 그냥 그걸 바라봐요. 그 역사는 그걸 바라봐요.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역사, 일어난 그 역사를 기억해요. 그때를 기억해요. 그때 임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 그 행위, 그때 그런 모습, 들어, 기도를 들어주셨던 그 역사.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엘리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라고 그러는데 여전히 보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진짜 생명은 다시 살아난 사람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엘리사에게 있었는데 그 엘리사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그렇게 하도록 만들었던 것이죠. 우리가 소유해야 될 생명은 죽은 자가 잠시 살아나는 그런 생명이 아니죠. 이미 죽었지만 산 상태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거듭난 삶을 말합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핵심은 엘리사에게 살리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와 함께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알고 있는 말씀. 그러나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씀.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말씀. 이게 관계의 깨어짐입니다. 어마어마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 내가 수백 번은 들은 말씀, 알고 있는 말씀, 그런데 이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나의 삶. 아니죠. 볼 때마다 아멘이죠. 아멘, 아멘, 아멘. 맞아요, 주님. 이 어마어마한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했는데 내가 잊고 살아요. 이걸 확 붙들어야만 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이 생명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부활의 역사가 있기를 소원하고 원합나이다. 오늘 또 주님이 주시는 그 생기로 생명력 넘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살아있는 그 생명력을 받고 오늘 일용할 모든 필요가 채워질 수 있는, 그리고 기가 막힌 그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살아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씨 뿌리는 비유처럼 말씀은 새벽마다 뿌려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의 마음에는 돌짝밭과 같고 어떤 사람의 마음에는 가시밭과 같고 어떤 사람의 마음에는 길가와 같아서 잠시 싹인 딴뜨거 하다가 말라 죽기도 하고 의심 때문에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기도 하는데 어떤 땅은 옥토와 같아서 듣고 순종하는 땅이라고 하니 그 땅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채워지는 줄 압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있는 곳에 우리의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는 곳에 순종이 있고, 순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 압니다. 아주 간단한 이 하나님의 역사의 이 방법대로, 이 순서대로 우리의 삶이 믿고 보자, 우리의 삶이 순종하고 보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믿음이 견고하게 하시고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상황과 형편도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토하는, 토해 고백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알게 하시고 그걸 받게 하시고 그걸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 자기의 자리에 있습니다. 병중에 서울로 올라가서 진단을 받고 암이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무려졌는데 다시 한번 정밀한 검사를 통해서 암은 아니라고 하는 소식을 받고 다시 한번 소망을 갖게 됩니다. 주의 아버지, 이것이 정말 암이 아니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수술하는 그 부위는 온전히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동일한 많은 성도들이 많습니다. 매일 병원을 다니며 물리치료를 받기도 하고 풀리지 않는 다리를 아버지 하나님 지고 살고 있기도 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저 이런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